자, 안녕하십니까. 긴급 라이브 방송입니다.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요. 자, 지난번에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렸던 이더리움 코인 증정 이벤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. 이 조선생도 4월에 힘내자는 의미로 쏘도록 할 건데요. 자, 참여 조건은 아주 간단합니다. 좋아요 필수로 좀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는 8694-7619 번호로 꼭 4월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더리움 한 개 상당의 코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여나 4월이 아닌 다른 걸로 문자를 보내시면 참여 대상에서 제외가 되시니까 정확하게 4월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계속해서 내일 새벽에 세력이 입성이 유력한 요 땡땡땡 코인 관련 정보를 입수를 해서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. 이 뉴욕 거래소에서 신규 상장 허가가 상당히 임박했다는 내용이 돌고 있고요. 이미 중국과 미국 세력들은 이 해당 코인에 대해서 내일 아침부터 본격적인 상승 준비를 마쳤습니다. 자, 그야말로 이 바이든과 트럼프 미국 ETF 공식 인정 발표가 내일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, 우리나라 시간으로 4월 5일 아침 발표가 뜸과 동시에 이 중국 세력이 입성을 하면 대략적으로 600%, 많게는 800% 가까운 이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 코인입니다. 자, 계속해서 해당 코인 관련해서 이 새벽에 홍콩 당국이 이미 해당 코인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이 중국 세력들 매수할 준비를 마쳤죠. 그리고 이 뉴욕 증권 거래소 역시 ETF 정식 심사 서류를 제출하면서 미국 세력들 또한 요 코인 관련해서 집중할 준비를 마쳤다. 자, 그야말로 미국과 중국이 한꺼번에 지금 노리고 있는 코인이라는 거죠. 자, 지금 해당 코인의 지갑을 좀 열어봤을 때 이렇게 대규모 비트코인이 자금이 해당 코인으로 지금 흘러가는 모습까지 확인이 됐다. 그러니까 이 세력들이 지금 총알을 움켜쥐고 내일 새벽 발표를 터지기만 하면 이 코인을 그냥 이 쓸어 담을 준비를 마쳤다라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당 코인 차트를 봐도 여러분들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? 이 세력들이 해당 코인을 지금 아침부터 새벽까지 계속해서 관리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바로 4월 5일 아침에 미국 발표 이후에 한 방에 폭등시키려고 하는 거다. 자, 왜 아침일까요? 자, 바로 미국 시간 기준으로 저녁에 이 세력들이 자기네들끼리만 이 수익을 내려고 이렇게 끌어올린다라는 거죠. 뭐 한국이든 미국이든 이 개인들을 등쳐먹는 건 똑같습니다. 자, 하여튼 오늘 오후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집중해야 되는 요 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는 이 4월 5일 아침 이 중국 세력 입성과 함께 엄청나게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죠. 그러면 우리는 안전하게 제가 알려드린 이 목표가에 땡땡땡 코인 단타로 한 80%에서 많게는 150% 정도 수익을 딱 챙겨 가시면 됩니다. 자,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?
야, 010-8694-7619 번호로 일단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 숫자 3이라고 해서 딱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5분 이내에 4월 5일 아침쯤에 이 중국 세력들의 입성으로 폭등 나올 코인 어떤 건지 이 땡땡땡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목표가와 함께 공개해 드릴게요. 아시겠죠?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. 내일 아침에 실시간으로 방송에서 뵐게요.